이게 바로 고대의 존재군.
이 생명체를 깨우려면 먹이를 줘야 합니다.
이곳엔 생체 물질이 많이 있어. 여기 사는 퀼고르를 처치하고 일벌레에게 그 고기를 채취하게 하는 거야. 채집을 마친 일벌레는 그 생체 물질을 고대의 존재에게 가지고 갈 거야.
브라크가 말하노라. 타락한 저가 내 영역을 침범하다니 이놈들의 육체를 삼켜주마.
경고. 한 무리의 원시저그 비행체가 군락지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뮤탈리스크 재구성 완료. 군대 합류 가능. 원시 수호군주를 처치해야 함.
원시 저그 병력이 주변에 결집하고 있습니다. 우릴 다시 공격할 것 같습니다.
올 테면 오라고 해. 군단이 굶주렸다. 이 세상은 내... 빨리 말해. 이 퀼고르 무리가 우리의 첫 번째 목표물이다. 이동하자. 가고 있어. 불렀어? 뜸들이지 마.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시간 별로 없어. 빨리 끝내자고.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이번엔 뭐지?
일벌레는 이 퀼고르의 생체 물질을 채취할 수 있습니다. 채취에는 시간이 걸리는데 그동안 일벌레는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채취하는 동안 일벌레를 보호해야 합니다.
이 생체 물질을 서둘러 채취해야 한다. 누가 물어봤어?
채취 성공. 생체 물질을 고대의 존재에게 운반 중입니다.
고대의 존재가 생체 물질을 섭취했습니다. 생체 물질을 더 먹여야 깨어날 것입니다.
그럼 킬고르를 더 찾아라, 이치야.
알겠습니다, 여왕님.
이번엔 뭐지? 가고 있어.
퀼고르 발견. 서둘러 이동해야 퀼고르의 생체 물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근처에서 어떤 원시의 힘이 느껴져. 아주 작은
원시 정수 웅덩이, 강력한 유전자. 접근하여 정수를 흡수해야 함. 힘을 강화할 수 있음.
새로운 힘이 느껴져. 이게 바로 제라툴이 말한 그 힘인가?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말해. 누가 물어봤어?
저 침입자가 고대의 존재를 깨워서는 안 된다. 저 고기를 파괴해라. 하나도 남김없이.
저들을 막아야 돼. 일벌레에 접근하는 무리들을 중간에서 차단해라.
원시 저그가 퀼고르 생체 물질을 공격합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끝내자고. 전진 앞으로. 빨리 말해.
원시 저그 병력 접근 중. 일벌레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뜸들이지 마. 원시 저그라고 해서 상대가 좀 될 줄 알았는데 말이야. 하고 싶은 말이라도.
너의 오만함은 용납할 수 없다. 제스가 널 삼키리라.
뜸들이지 마. 불렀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진 앞으로. 이번엔 뭐지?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브라크의 병력이 퀼고르 생체 물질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벌레의 호위부대를 붙여야 생체 물질을 안전히 운반할 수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변이 완료.
뜸들이지 마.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이 굶주렸다. 이번엔 뭐지? 이 세상은 내 것. 누가 물어봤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불렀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가고 있어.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끝내자고. 전진 앞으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퀼고르 생체 물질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
고대의 존재를 깨우는 데 필요한 생체 물질의 절반을 확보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시간이 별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정수에는 생기가 넘쳐. 마음에 드는걸?
퀼고르 생체 물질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이 굶주렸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번엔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가고 있어. 빨리 말해. 불렀어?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시 저그가 필고르 생체 물질을 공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누가 물어봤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이 굶주렸다. 이번엔 뭐지? 뜸들이지 마. 군단은 멈추지 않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변이 완료.
여러 개의 생체 물질을 동시에 채취하는 건 위험합니다. 원시 저그가 분명히 일벌레들을 공격할 것입니다.
욕심이 지나치군. 그 욕심이 화를 불러올 것이다.
군단이 굶주렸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 어떤 것도 군단을 가로막지 못해.
베스핀 간헐천이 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뭐지? 이제 거의 다 됐어. 시간이 별로 없어. 불렀어? 가고 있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가고 있어. 시간이 별로 없어.
원시 생물체 감지. 기능은 군락과 비슷하며 원시적을 생성함. 제거하는 것이 좋음.
이제 끝이다, 타악한 저그여. 내가 널 직접 죽여주마.
군락지를 방어해라.
너의 그 나약한 부하들은 원시 저그의 상대가 아니다.
이번엔 뭐지? 시간이 별로 없어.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끝내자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전진 앞으로.
너의 정수를 음미해주마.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네가 돌아왔다.
고대의 존재여. 나는 제루스의 힘을 얻고자 이곳에 왔다. 그 힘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것도 희생하겠다. 날 도와다오.
너의 군단에는 오래전 제루스로 온 타락한 젤나가 아몬의 징표가 남아있다. 그는 저그를 무기로 만들어 가져갔다. 그래도 우리 중 일부는 그의 눈을 피해 숨을 수 있었지. 우리는 번식했다. 순수함을 유지한 채. 우리의 힘을 원한다면 원시 저그가 되어야 한다. 순수해져야 한다.